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주일이에요. 우리 새싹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그럼 마음문을 활짝 열기 위해서 우리 찬양 부르고 시작할 건데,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허리에 손을 짠 얹고 우리 새싹 친구들 찬양과 율동할 준비 됐나요? 그럼 찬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사랑스러운 찬양과 율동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 문을 활짝 열었나요? 우리 그럼 사도신경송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김연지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는 올라간 손, 내려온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기도손하고 눈을 꼭 감고 김연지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유아부 친구들이 예배를 할 수 있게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마음에 새겨서 이번 한 주 살아가는 동안 같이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도 힘을 주셔서 말씀이 힘있게 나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새싹 친구들, 우리 11월달 암송 구절 잘 외우고 있나요? 우리 그럼 암송 구절을 보도록 할게요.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시편 100편 2절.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시편 100편 2절.
새싹 친구들, 이 사진은 무슨 사진일까요? 무엇을 하는 사진일까요? 우리 11월 달에는 기쁨에 대해서 배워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하게 세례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줄 거예요. 그럼 이 사진은 바로 세례식 사진이에요. 어떤 사진은 물속에 들어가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거는 머리 위에 물을 뿌리는 기도 하네요. 세례는 죄를 짓고 다시 태어나는 것을 보여줘요. 그래서 죄인인 우리는 세례를 받아야 해요. 그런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대요. 우리 친구들 궁금하지요? 우리 그럼 말씀을 들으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제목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세례 요한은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광야에서 살았어요. 그는 낙타털로 만든 옷을 입고 가죽으로 만든 허리띠를 맸어요. 배가 고프면 메뚜기와 꿀을 먹었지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요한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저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누구란 말입니까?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어요.
광야에서 이렇게 외치는 사람이 있다. 주를 위해 길을 곧게 하라.
세례 요한은 이사야가 말한 그 사람이었어요. 요한은 매우 중요한 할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것이었어요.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회개란 하나님께 잘못을 저질러서 죄송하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세례 요한은 요단강에서 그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세례 요한은 말했어요.
나보다 능력이 더 많으신 분이 내 뒤에 오실 텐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갈릴리에 계셨는데 요한을 만나러 요단강으로 오셨어요. 요한을 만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세례를 베풀라.
세례 요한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것이 맞지 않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요한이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제가 오히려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선생님께 세례를 주다니요.
세례 요한은 죄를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는데 예수님은 아무 죄도 짓지 않으셨으니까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그렇게 하도록 하라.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
요한은 순종하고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후 물에서 올라오시자 하늘이 열렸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마치 비둘기같이 예수님 머리 위에 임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죄인들처럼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억하게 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랑하는 사람은 세례를 받아요. 우리 새싹 친구들, 세례가 무엇인지 알겠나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 모범이 되시기 위해 세례를 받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기억이 안 나지만 아기 때 받았을 수도 있고 아기 때 안 받았어도 크면 세례를 받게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기 때문에 세례를 받아야 해요.
우리 새싹 친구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나요? 믿는 친구들 큰 소리로 아멘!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사랑하는 친구들 큰 소리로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최고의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찬양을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친구들 이 찬양을 꼭 기억하는 우리 새싹 친구들 됩시다. 전도사님하고 기도할까요? 우리 기도할 때는 올라간 손, 내려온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기도손하고 눈을 꼭 감고 전도사님 기도 따라하겠습니다.
주셨으니
사랑의 예수님,
예수 믿으면
예수님께서는
멸망하지
하나님을 항상
영생을
기쁘게 하셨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새싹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이것을 꼭 믿고 기억하는 우리 새싹 친구들 됩시다. 아멘. 우리 그럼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사님과 함께 크래프트를 해볼까요? 이 두 장의 프린트물과 그리고 가위, 풀 이렇게 필요해요. 우리 새싹 친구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시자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어요. 우리 친구들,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온 이 모습을 여기 그림에서 찾아서 오려서 붙여볼까요? 이걸까요? 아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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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니에요. 비둘기가 어디 있지요? 맞아요. 여기 있어요. 우리 친구들 가위로 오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가위를 쓸 때는 항상 조심조심, 못하겠으면 부모님의 도움을 구하세요.
비둘기만 잘 오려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맞춰서 이렇게 짠! 자, 우리 친구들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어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자, 짠! 이렇게 했나요? 두 번째 크래프트는 이 프린트물과 그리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빈 종이, 색연필, 가위, 풀 이렇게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 보이시지요? 이 비둘기 날개와 비둘기 꼬리를 우리 친구들 손을 딱 대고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오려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붙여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의 이쁜 손 이렇게 두고 색연필을 잡고, 자, 우리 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짠! 여기도 또 하나 그릴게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보다 손이 커갖고 엄청 커 보여요, 손이. 짠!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손 모양으로 다 오리지 말고 이렇게 동그랗게 오릴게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여기도 우리 친구들 잘 못하겠으면 부모님의 도움을 구하세요. 짠! 짠! 다 했나요? 와, 전도사님 손은 정말 큰가 봐요. 이렇게 날개 달고 그 다음에 꼬리를 이렇게 달아볼게요. 우리 친구들 여기 풀칠 이렇게 쓰여있지요. 비둘기 날개. 자, 여기는 비둘기 꼬리.
우와! 우리 친구들 손은 조그마니까 더 이쁘게 나왔지요? 전도사님 손은 정말 커요. 이렇게 다 비둘기 날개와 꼬리를 붙여보았나요? 우리 새싹 친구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물속에서 올라오셨을 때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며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 보내셨네. 사랑으로 아들을 보내주셨네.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 보내셨네. 사랑으로 아들을 보내주셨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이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꼭 기억하는 우리 새싹 유아부 친구들 됩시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새싹 친구들 예배도 잘 드리고 크래프트도 잘 하였나요? 우리 아까 말씀 맨 마지막에 배웠던 찬양 한 주 동안에도 꼭꼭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다음 주 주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